이천이십사 년 함께하는 성북이권역 지역밀착형 길음종합사회복지관의 발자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도움이 필요할 땐 누구에게 물어봐야 하나요?
복지관은 어떤 자원을 가지고 있나요? 복지관의 당사자는 누구인가요?
주민센터의 어떤 직원과 소통해야 하나요? 어르신을 함께 돌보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우리는 이러한 고민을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이십삼 년부터 시작된 길음복지관 지역밀착형 사업은 지역밀착형 성북이권역 협약식을 시작으로 매월 길음일동, 이동 고남일동, 삼선동 조 구성된 정기회의와 동별 보건복지팀장이 참석하는 분기별 권역회의, 동협의체 위원장님들과 함께하는 동협의체 위원장 회의를 체계화하여 민관이 지역을 함께 돌보고 서로의 부족한 점을 보완하는 시스템을 마련했습니다. 이러한 회의를 바탕으로 동별로 복지의제를 마련, 민관이 함께하는 지역별 활동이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지역별 행사를 함께 참여, 지역 주민을 함께 만나고 지역의 어려운 이웃을 찾고 지원하는 데에도 협력했습니다. 지역의 나눔 가게를 함께 발굴하고 이를 지역 주민이 활용할 수 있도록 동별 사자협약을 진행하고 이를 복지관과 주민센터를 이용하는 도움이 필요한 주민에게 구분 없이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의 노력을 공유하여 길음 복지관의 지역밀착형 사업의 우수성을 알리고자 노력했습니다.
주민과 함께하다라는 이름을 보고 저희 복지관 사례를 주민 민관이 함께하다라는 제목으로 지어봤는데요. 전 앞서 소개해 주신 것과 같이 민간 협력의 강점.
지난 지역밀착형 복지사업의 성과는 일선 사회복지사에게는 동기부여와 열정을 뿜어낼 수 있는 계기 되었고, 공공에서는 지역의 복지 사각지대를 더 꼼꼼하고 사려 깊은 눈으로 찾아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지역의 어려움을 지역 주민이 공부하고 해결하고자 진행된 동복지대학은 네 개 동이 함께 공통교육을 진행, 사회적 고립가구에 대한 이해와 마을의 다양한 자원에 대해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길음일동은 소리마을 발굴 캠페인과 복지 심화 교육을 진행하였고, 길음이동에서는 사각지대 발굴을 위한 고시원, 여관 등 숙박업소를 찾아가 직접 발굴 활동을, 도남일동은 재개발을 앞두고 주거환경이 열악한 지역에 대한 지역조사와 캠페인을, 삼선동은 지역의 위생관리가 어려운 이웃을 위한 나눔 가게 발굴 등의 활동이 이루어졌습니다. 우리의 성과는 지역에 공유하여 성북이권역의 동복지대학 사업의 우수성을 성북구에 알리고 확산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우리의 노력은 실제로 우리 지역에 고립되거나 열악한 환경에 처한 사각지대를 발굴하고 지원할 수 있었습니다. 이십사 년도 길음종합사회복지관의 지역밀착형 사업은 주민에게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갈 예정입니다. 주민, 그리고 지역과 함께하는 성북이권역. 주민에게 더 가까이, 지역밀착형으로 주민의 삶의 자리에서 행복을 함께 만들어가는 친구 길음종합사회복지관입니다.